우선은 쿠폰은 이거죠. 이십오 년 쇼케이스 감사 선물. 뉴비들은 무조건 써야 됩니다. 진짜. 저도 뉴비니까 써야죠. 그리고 칠 주년 최근 거 또 쿠폰이죠. 행운의 칠 주년 감사의 선물. 이것도 무조건 쓰셔야 됩니다. 여기 유각 있습니다. 그리고 신규 클래스 용기사인데 뭐 생각보다 이렇게 나올 줄 몰랐습니다. 특히 외형적인 거를 신경 많이 썼다. 외형을 좀 이쁘게 뽑아서 일, 뿔이랑 뭐 이런 걸로 해서 그 콘솔 게임 중에서 이런 캐릭터가 있었거든요. 나쁘진 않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바로 생성해가지고 점핑권 주지 마시고 그 다른 사람들이 연구 다 끝나면은 그때 선택해서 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모코코 챌린지 여기 보니까 일육사공 이상부터더라고요. 일육사공 이상부터 익스프레스 지정이고 명의당이고 그러니까 나쁘지 않다. 그리고 이제 이정표 요거 한다고 하니까 요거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한번 해보면 될 것 같아요. 이번에 퀘스트, 이번에 이거 나오면은 뉴비를 위한 가이드 한번 좀 만들어 보려고요. 도대체 어디까지 로스트아크가 알려주고 있는지 한번. 이번에 준비한 것 같아요. 이 마까지 싱글을 준비했다가 좀 애매해서 삼 마까지 이렇게. 그 다음에 이게 프리미엄 이거 구매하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 금전적으로 세이브가 많이 될 것 같아요. 해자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십이월 이십사일 이제 완료가 안 됐던 거 이거 이십 점짜리 스토리 끝나면은 이십 점 얻을 것 같고 합니다. 이게 거의 한 삼십 분 넘지 않을까요? 이제 고구마는 끝나지 않을까요? 도대체 이 아크가 어떻게 되고 그리고 숨은 이야기 그리고 카제로스의 최후 어떻게 될까요? 내 아내임 레이드. 사람들 이거 좋아하실 것 같은데 막상 나오면. 이번에 서브컬처, 다크 판타지 약간 요런 느낌으로 많이 가는 것 같거든요. 느낌이 그렇습니다. 느낌이. 페트라니아로 들어가서 애들을 죽여야 되니까 그래서 그런가 이제 그러면 고어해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준비를 이런 식으로 점차 점차 우선은 심장 마사지 적당히 하다가 이제 고어하게 들어갈 것 같아요. 왜냐면 무서운 거 싫어하시는 분들 꽤 있을 거거든요. 매튜스도 처음에 못한다고 사람들 막 난리 쳤었는데 그래서 처음에 심장 마사지 조금 하다가 이제 점점 빡세게 만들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원래 요런 데도 업적 있으니까 무공은 당연히 있을 거고 고문당하지 않고 클리어 삼십 점짜리 보니까 매혹도 삼십 점이고 이거 출혈도 삼십 점이더라고요. 절단당하지 않기, 뭐 사지절단 안 당하기, 뭐 아니면 고문기구 가, 갇혀보기, 뭐 고문당하기 뭐 삼십 점, 뭐 이십 점 이런 거 있을 것 같은데 진짜. 이관에서 그림자 속박당하지 않기 뭐 삼십 점, 뭐 베스칼처럼 분신 찾기, 아니면 신규 스킬인 그림자 스킬 사용하기, 대난투 시스템 몇 회 이상 경험하기 뭐 이런 거 나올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어비스라서 그렇게 빡빡하게는 안 나올 것 같긴 한데 나올 건 나올 것 같다. 그래서 나오긴 나온다. 그리고 생각보다 골드도 넉넉하게 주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주차 라인이 일칠일공이 되지 않을까. 아까 보니까 강화 엄청 하더라고요, 사람들. 어차피 상위 레이드 있으신 분들은 어차피 여기 남의 난이도 갈 거니까 뭐 상관없긴 한데 최상위권 이분들은 여기 가가지고 어떻게 공략하시는지 궁금하긴 합니다. 이거 개빡셀 것 같은데 이거 그냥 구경하면 되겠네요. 이거 노노아 골드를 분명히 쳐낼 것 같았는데 많이 쳐냈더라고요. 대충 한 이만 골드? 지금 골드값 어떻게 잡혔어요? 많이 잡혔나요? 아, 노노아에서 이제 노노노로 갈 것 같다. 일칠일공 찍고. 그래서 아니면 일육팔공 싱싱싱이나 아니면 싱싱하루 카다룸 제도. 이거 스토리 라인이 이제 계속 힘주나봐요. 일월 달에 그 어비스 던전 하나 나오고 여기서 스토리 하나 준 다음에 상아탑처럼 카양겔처럼 이렇게 스토리 하나 내고 어비스 던전 하나 내고 스토리 내고 어비스 던전 내고 이런 식으로 해서 풀어나갈 생각인가봐요. 나중에 그리고 엔드급 하나 올리고 뭐 이런 식으로 좀 가볍게, 우선 어비스는 가볍게 내고 다음에 좀 어렵게 내고 이런 식으로 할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그리고 육회 제한도 저는 육회 제한 풀어줄 줄 알았더니만 이게 근거를 갖고 왔네요. 내부적으로 얘기를 해봤나 봐요 다. 근데 그럴만도 해요. 저는 이 정도 분포를 갖고 있을 것 같긴 했거든요. 왜냐면 십칠 층 이상 키우시는 분들이 대단한 거예요. 이게 쉽지가 않아요 십칠 층. 저도 캐릭터가 우선은 저는 말도 안 되게 분포를 시켜놔서 그런 거지 이 안에 들어가기 너무 어렵더라고요. 근데 이거 보면은 이게 지극히 당연한 거고 이게 맞는 거죠. 너무 어려우니까 이 엔드급으로 들어가시는, 들어가는 게. 그러니까 올 십칠 층은 말이 안 되죠. 너무 대단하신 거죠 그분들이. 그럼 뭐 스마게 판단을 존중해야죠 그런, 이런 건. 그리고 골드 상점도 나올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최상내 왜 떨어졌는지 봤다. 이거 최상내 이거 있잖아요. 여기 있네. 사십 골드네. 지금 경매장에서 원래 칠십일 골드였는데 갑자기 이거, 이거 나오니까 오십팔 골드? 개박살 났거든요. 이게 사십 골드로 나왔네. 그러면 이거 최상내는 이 골드까지 내리라고 스마게가 얘기를 한 거예요. 경매장에서 지금 칠십일 골드인데 그렇게 올라가지 말고 우리가 책정한 가격인 사십 골드니까 싸게 구매해서 강화해라. 뉴비를 위해서. 실내 보석 다섯 개면 엄청 크거든요. 이거는 다 맞춰줄 것 같은데 지금 보석 가격이 어떻게 되지? 이거 이만 골드예요? 지금 구만 골드인데? 칠겁작이 거의 구만, 십만이에요. 대충 평균 구 점 오? 근데 이게 이만 골드에 팔아요 다섯 개를. 그러면 이거 엄-, 진짜 말도 안 되는 가격인데? 이건 좀 애매한 거. 혼돌은 왜 오백 골드에 팔지? 이걸 왜 파는지 모르겠어요. 고대 장신구 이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혹시나 만약에 상하하 이렇게 유효로 주면은 이거 종결이라서, 다만 품질이 좀 그래서 그렇지, 이게 만약에 품질도 괜찮고 팔십짜리에다가 상하하면 이거 진짜 괜찮거든요. 근데 이거 선택권인지 뭔지 모르겠네요. 선택권인지? 선택권이면은 괜찮고 아예 정해져 있는 거면은 정해져 있는 대로 쓰면 되긴 하는데 나쁘진 않네요. 그리고 아크그리드 지원 상자는 보임? 진짜 이것도? 랜덤으로 뽑는 건가? 와, 이것도 탐나긴 하네요. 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다 탐나긴 해요. 악세 같은 경우에 경매장이랑 잘 비교를 해야 돼요. 아까 제가 비교를 해봤거든요. 이거 딱 보고 옵션 돌려봤는데 대충 한 이만 골드 정도 되더라고요. 근데 구매가 삼만 골드니까 경매장으로 사는 게 아직은 싸고 애매하면 경매장이 더 쌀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삼만 골드는 너무 비싸다. 대충 한 만 오천 원이나 아니면 만 골이었으면 이만 골 이 정도였으면 좀 살만했는데 삼만 골은 비싸다. 만약에 이거 랜덤으로 만약에 돌렸어. 빠친코를 돌렸는데 만약에 상상하다 그러면 이거 삼만 골 무조건 이득. 이게 만약에 랜덤 빠친코라서 상상하 뭐 이렇게 뜬다? 그럼 난리 나는 거고 기대는 됩니다. 올릴만 할 것 같아요. 왜냐면 올리는 순간 나이스단도 비나이스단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연속으로 눌러주는 거, 이거는 장비 강화, 상제, 이건 상제인데 재료 요구치 감소하고 파편 실링 요구치 감소하고 골드 오십 퍼센트 감소. 이 정도면 이제 올려줄만 하겠다. 팔십까지. 다음 로아온에 너프가 되니까 그때까지 못 기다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이제는 이제 상제를 일, 이 단계는 무조건 해야 된다. 초월이랑 엘릭서. 그래서 없어져서 이제 사 티어 노드로 사 티어로 들어가고 그다음에 오 티어, 원래 사 티어 있던 애들이 오 티어로 넘어가고 이렇게 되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달인은 이렇게 바뀌었다. 이렇게 예시로 이렇게 바뀌어졌는데 이건 또 들어봐야지 알죠. 뭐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또 들어왔는데 내용과 다를 수 있으니까. 그리고 카멘도 갑자기 일육이공 캐릭터 이상은 다 사 티어로 바꾼다고 하더라고요. 카멘이 사 티어로 들어왔는데 웃긴 건 골드가 오천 골드예요. 에키드나가 너프 받아가지고 칠천백 골인가? 이렇게 됐는데 카멘 사 관만 클리어도 오천 골드면 이거 나중에 또 예전처럼 카멘 사 관 깨로 갈 수도 있거든요. 사람들. 이 카멘 자체를 차라리 싱글로 내주지 그냥. 왜 이렇게 사 티어로 바꾸면은 이득될 만한 게 있을까요, 여러분? 카멘 사 관을 사 티어로 바꾸고 카멘 하드 자체를 사 티어로 바꾼다고 해서 유저들이 갑자기 갈까요? 그러니까요. 이걸 싱글로 그냥 차라리 내주지. 그냥 연습이라도 하게. 근데 이거 봤을 때 좀 아쉽긴 합니다. 이게 나쁘진 않아요. 새롭게 들어온 거는 좋은데 사 티어 카멘을 가야 될 이유가 있을까요? 그리고 이제 추후 스토리랑 신규 섬이랑 내실이랑 이런 거 생기는데 이게 확실히 여름쯤에 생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름쯤에 천리안이 좀 길이 열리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그래서 대륙 열리고 신규 섬 열리고 이제 모험에서를 이제 다른 방법으로 하나 봐요. 진짜 옛날 틀에서는 이제 안 하고 그냥 아예 하나의 컨텐츠로 묶어서 스토리를 봤냐, 인물들과 대사를 했거나 호감도를 채웠냐, 이 지역에 대한 문화를 뭐, 뭐 퀘스트를 깨거나 아니면 사진을 찍거나 뭔가를 했냐, 역사를 상호작용을 해서 뭔가를 확인을 했냐, 그리고 탐험이라고 했거든요. 이제 앞으로 알데바란 바다의 곳들은. 그래서 그런 것도 했냐, 그리고 각 몬스터들을 처치하고 도감화했냐, 사진 찍었냐, 뭐 식생 도감 이런 건 좀 신기하긴 하네요. 이게 요리, 이게 호감도, 이게 스토리, 이게 숨겨진 이야기, 그거 도감하는 거 스토리. 느낌은 비슷한데 완전 새롭게 다시 꾸몄나 봐요. 기대됩니다. 이런 거 살생부. 이것도 업적작으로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섯 명 죽였을 때 어디 뭐 무슨 그림자 소속의 누구들 죽였을 때 이십 점, 누구들 죽였을 때 이십 점, 다 죽였을 때 오십 점 뭐 이렇게 있지 않을까요? 추적했을 때 몇 명 추적했을 때 몇 점, 몇 명 처단했을 때 몇 점 뭐 이렇게 나올 것 같은데요. 갑자기 월드보스 생겨가지고 그것도 웃겼어요. 갑자기 월드보스라고? 왜 월드보스지? 이거 모바일에서 나오는 거 아닌가? 예전에 있었어요. 이거 갑자기 이름이 생각 안 난다. 이름 기억나시는 분 계십니까? 그, 그 막 발톱 깎아주고 막 포탑 쓰고 포탑 던지고 막 그랬던 것 같은데, 포탑 쓰고 이런 모바일스러운 것들을 왜 할까? 로아 모바일에서 갖고 온 건가 싶기도 하고, 아니면 원래 신규 필드보스를 내려고 했는데 필드 보스를 내면은 신규 대륙이 나와야 되고 신규 대륙을 나오려면 아직 멀었으니까 이런 걸 통해서 뭔가 하겠다 그런 거 같기도 하고, 그리고 전섭 매칭, 이제 필보에 사람이 없으니까 그거를 좀 대비해서 그냥 월드 보스로 바꾸고, 이제 이게 시-, 실험했을 때 좀 괜찮으면 이제 필드 보스는 없애버리고 그냥 이제 월드 보스로 하려고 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 좀 들더라고요. 이거 다 개인 매칭으로 들어가려나? 이거 파티 매칭으로 들어가지 않을까요? 이거 처음에 나오면은 파티 구해요 막 이럴 것 같은데 또 개판일 것 같은데 또.
파파파파파파 막 이럴 것 같은데 또 아르고스발탄 나왔습니다. 언제 한번 가시죠. 아르고스발탄. 아르고스발탄 언제든지 가고 싶으신 분 계시면은 요청 주십시오. 야무지게 재밌게 한번 가보시죠. 이런 거를 준비하고 있다고 라이브에서 조금 언급만 해줬어도 사람들 좋아했을 텐데, 이번에 조금 다행인 게 이렇게 날짜 싹 다 십이월 십일 날 딱 나온다고 얘기를 딱 했고, 이거 이십사일, 이거 십칠일 뭐 이렇게 일월 칠일 이게 다 같이 나오나 봐요. 이거 일월 칠일 다 나오나 봐요. 이것도 대단하던데요. 어떻게 이렇게 한 번에 다 할까? 준비를 좀 잘 한 것 같더라고요. 그 다음부터는 이제 삼월달은 또 스토리랑 어비스 뭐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서 아주 튼튼하게 잘 준비한 것 같다. 그래서 굉장히 만족합니다. 삼 일 후에 이제 강화 누를 생각하니까 벌써 싱글벙글 합니다. 여러분들도 싱글벙글 하시죠? 이제 그러면 이제 진짜 로스트아크가 시작될 것 같아서 여러분들도 점핑권 잘 쓰시고 좋은 로스트아크 즐기시면서 하시길 바랍니다.